위에 다 있는데 거의 3명 남았.
사람 온다, 사람 온다, 사람 왔어, 사람 왔어.
겁나 큰데?
아, 사람 왔어. 아. 아, 길다! 아! 아니, 이걸! 나, 니키인 줄 알고 저 화냈어요. 죄송합니다. 니키가 아니면 뭐 괜찮아요. 사람이다. 그죠? 안 돼. 난 크리스탈이 없으면 살 수 없어.
<laughs>
우후! 우후!
와, 얘네 하늘 겁나 날아다녀, 미친. 나이스.
우후! 뭐야?
이렇게
죄송합니다. 아! 아, 살려줘! 아! <laughs> 안 돼!
못 쳐지네.
와, 개맛있어!
정말 어디 있었어?
<laughs> 아니, 날 뭐라고 생각할까? 이렇게 죽이면. 내 힘의 원천!
나 한 개도 없어.
저 있다. 제발, 제발, 킹콩님, 킹콩님, 제발. 아, 킹콩님, 제발. 아, 킹콩님. 아, 이건 내 거야, 이건 내 거. 가방 공간 부족. 아, 버려, 버려, 버려. 버렸대. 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안 돼, 안 돼. 아, 좀! 아, 좀! 아니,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다 필요 없어. 이것만 있으면 돼.
크리스탈.
<laughs> 난 이거만 있으면 돼! 너무 좋아!
야, 이거 쓰면은 여기 돌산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?
어? 어? 잠깐만, 그러는데?
어? 이쪽으로 점프하면은 아! 아니 이게 너무 빨리 움직이니까
와, 니키 올라왔어! 와!
컨트롤이 너무 힘들어.
돌산은 그냥 올라가네.
위에 다 있는데 거의 3명 남았잖아. Last one.
없잖아. 아.
<laughs> 맞추기도 힘들어. <laughs> 주먹으로 죽여, 주먹으로, 주먹으로 죽여! 주먹으로 죽여! 아! 아, 살려줘, 살려줘! <laughs>